충남대의 교과 전형 중 일반 전형은 12명을 모집합니다. 선발 방식은 교과 100입니다. 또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국, 영, 과탐 중 상위 2과목, 수(미/기) 합 4로 설정되어 있습니다. 따라서 이 전형은 내신 성적이 중요한 학생들에게 적합하며 지원자는 본인의 강점과 준비 상태를 고려해 전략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충남대의 교과 전형 중 지역인재 일반 전형은 25명을 모집합니다. 선발 방식은 교과 100입니다. 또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국, 영, 과탐 중 상위 2과목, 수(미/기) 합 4로 설정되어 있습니다. 따라서 이 전형은 내신 성적이 중요한 학생들에게 적합하며 지원자는 본인의 강점과 준비 상태를 고려해 전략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충남대의 교과 전형 중 지역인재 저소득 전형은 3명을 모집합니다. 선발 방식은 교과 100입니다. 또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국, 영, 과탐 중 상위 2과목, 수(미/기) 합 6로 설정되어 있습니다. 따라서 이 전형은 내신 성적이 중요한 학생들에게 적합하며 지원자는 본인의 강점과 준비 상태를 고려해 전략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충남대의 종합 전형 중 종합 일반 전형은 14명을 모집합니다. 선발 방식은 1단계 3배 학생부 100, 2단계 1단계 66.7 면접 33.3입니다. 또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국, 영, 과탐 중 상위 2과목, 수학미기 합 5로 설정되어 있습니다. 따라서 이 전형은 서류와 면접을 통해 다양한 역량을 평가받을 수 있습니다. 지원자는 본인의 강점과 준비 상태를 고려해 전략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충남대의 종합 전형 중 종합서류 전형은 6명을 모집합니다. 선발 방식은 학생부 100입니다. 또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국, 영, 과탐 중 상위 2과목, 수학미기 합 5로 설정되어 있습니다. 따라서 이 전형은 서류와 면접을 통해 다양한 역량을 평가받을 수 있습니다. 지원자는 본인의 강점과 준비 상태를 고려해 전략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충남대의 종합 전형 중 종합지역 전형은 18명을 모집합니다. 선발 방식은 1단계 3배 학생부 100, 2단계 1단계 66.7 면접 33.3입니다. 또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국, 영, 과탐 중 상위 2과목, 수학미기 합 5로 설정되어 있습니다. 따라서 이 전형은 서류와 면접을 통해 다양한 역량을 평가받을 수 있습니다. 지원자는 본인의 강점과 준비 상태를 고려해 전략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충남대의 종합 전형 중 농어촌 학생 전형은 2명을 모집합니다. 선발 방식은 1단계 3배 학생부 100, 2단계 1단계 66.7 면접 33.3입니다. 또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없음로 설정되어 있습니다. 따라서 이 전형은 서류와 면접을 통해 다양한 역량을 평가받을 수 있습니다. 지원자는 본인의 강점과 준비 상태를 고려해 전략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충남대의 종합 전형 중 저소득층 학생 전형은 1명을 모집합니다. 선발 방식은 1단계 3배 학생부 100, 2단계 1단계 66.7 면접 33.3입니다. 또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없음로 설정되어 있습니다. 따라서 이 전형은 서류와 면접을 통해 다양한 역량을 평가받을 수 있습니다. 지원자는 본인의 강점과 준비 상태를 고려해 전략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